한강이 펼쳐지는 멋진 거실, 성수동 트리마제와 같은 상위 1%의 공간은 과연 어떻게 꾸며야 할까요? 오늘은 인테리어 티처가 스타일링한 트리마제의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의 트리마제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베이지 톤을 활용한 tone on tone 내추럴 북유럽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컬러를 활용한 mid-century 팝 스타일입니다. 멋진 한강뷰의 특징을 살린 스타일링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첫 번째, 단일 컬러를 활용한 내추럴 북유럽 스타일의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고객님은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는 거실을 원하셨는데요. 그래서 전체적인 거실의 컨셉을 대리석벽의 색상과 같은 베이지 톤의 가구를 활용한 아늑하고 따뜻한 스타일로 정했습니다. 트리마제의 핵심인 창밖의 한강뷰를 살리기 위해 소파의 형태를 모서리가 둥글고 낮은 소파로 선택해서 최대한 개방감을 주었고요. 소파의 위치는 창을 최대한 가리지 않도록 중앙에 배치했습니다. 또한 바 테이블을 창가에 배치했는데요. 바 테이블에 앉았을 때 눈앞에 한강뷰가 펼쳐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만 앉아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거실로 만들어드렸어요. 그리고 서재 공간입니다. 서재에서는 온전히 비즈니스에 집중하길 원하셨던 고객님을 위해 휴식을 위한 거실과 대비되는 직선 형태와 스틸 소재를 활용해서 차가운 분위기를 강조할 수 있는 가구들 위주로 select했습니다. 테이블과 조명 디자인은 최대한 창을 가리지 않도록 얇은 선의 형태를 가진 가구들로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컬러를 활용한 mid-century 팝 스타일입니다. 이 공간을 의뢰하신 고객님은 거실이 영감을 주는 공간이 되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오렌지와 그린 컬러를 포인트로 활용해 공간을 트렌디하면서도 팝하게 스타일링했습니다. 직선 쉐입의 메탈 프레임 가구를 선택해서 감각적인 스타일의 쇼룸 같은 거실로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트리마제의 핵심, 한강뷰를 100% 사수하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부피가 큰 소파는 벽에 붙여서 최대한 창을 가리지 않도록 했고요. 나머지 가구들도 벽에 붙여서 창으로 향하는 시야가 막히지 않도록 했습니다. 또한 투명한 가구도 시야를 트이게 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데요. 커피 테이블을 투명한 유리 디자인의 제품으로 선택해서 공간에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 컬러가 들어간 거울과 조명, 그리고 러그를 배치해서 공간을 풍성한 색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저희가 스타일링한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트리마제의 거실 잘 보셨나요? 어떤 가구를 활용해서 어떻게 꾸밀지 모르겠다면 하단 댓글 링크를 통해 전문 디자이너에게 3D 홈 스타일링을 받아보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